네, 그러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재료를 이제 시작하는 파트고, 그 non nobis에서 앞으로 지난번 인트로 시간에 말씀해 주셨는데 현재 지금 상황을 진단하는 저희가 지금 파트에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그 각각 재료들이 이제 현 상황이 어떻고 어떤 식으로 배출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앞으로 좀 가능성은 뭔지까지만 지금 설명하고 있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시멘트와 모래 및 자갈 그리고 금속 이 세 파트를 발표할 건데요. 먼저 시멘트를 보자면은 일단 2019년 기준으로 전 세계 시멘트 생산량이 연간 4.1 기가톤이고요. 그리고 시멘트 에너지 생산에 필요한 에너지 양은 이 정도 10.6에 10의 18승 줄이라서 세계 에너지 소비, 그러니까 분야별 총 3위입니다. 7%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4.1 기가톤을 시멘트를 생산하면서 그 만들어진 CO2는 그거의 절반 정도 수준이 2.3 기가톤이고요. 근데 2.3 기가톤 중에 55%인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화학적으로 나오는 그런 1.2 기가톤의 CO2가 있고요. 그리고 그 외 45%는 준비 과정, 즉 어떤 식으로 이거를 그 열이라든지 에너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그 CO2가 45% 1.1 기가톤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생산 과정에서 화학적으로 발생하는 것들은 이제 그 세계 전체 CO2 배출에서 6%를 차지하는, 아마 이거는 위에 있는 그런 개념이랑 다르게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 산업 분야에서의 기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책에 이렇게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은데, 일단 시멘트 생산 과정을 보자면은 석회석이 주된 재료고요. 그리고 기타 광물 같은 재료들을 이제 가열하는 건데, 일단 먼저 두 번의 가열 이루어지는데 2차 가열, 1차 가열을 했는데, 근데 순서가 2차 가열이 먼저고 1차 가열이 나중인 이유는 이 순서로 1차, 2차를 나누는 게 아니라 그 2차 가열의 경우에는 그 용광로를 직접 안에서 가열하지 않고 그 밖에서 그 850도에서 1100도로 예비 가열을 하는 거고, 1차 가열은 이 밑에 보시는 이 rotary kiln이라는 실린더 형태의 이 용광로에서 이 안에다 직접 그 연소재를 넣고 가열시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그 가열한다 그래서 1차 가열이라고 하고, 그 전에 예비 가열 단계를 2차 가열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열 에너지가 이게 엄청나게 많이 들다 보니까 에너지 비용 절감을 위해서 대체 연료를 쓰고 있는데, 주로 폐유, 폐타이어, 폐섬유 등을 이제 연소시킵니다.
근데 딱 보시면 알겠지만 이 그런 대체 연료로서 나오는 그 CO2의 배출량이 엄청나게, CO2 및 유독가스 배출량이 엄청나게 많고요. 그래서 대체 연료를 1차 가열에서 직접 연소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다 이런 닫힌 용광로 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2차 가열 상황이 문제가 되는 게 그 오픈된 공간에서 그 연료를 이제 그 태우고 그 용광로를 가열하다 보니까 그 오픈된 공간에서 나오는 유해가스, 탈륨, 암모니아, 수은 등이 배출되고, 그리고 이게 적절한 <clears throat> 감독 체계가 없다면 환경 파괴 유해가스들이 너무 많이 배출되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유해가스를 또 필터링하고 또 <clears throat> 정화시키는데 훨씬 더 많은 그 대체 연료를 사용하는 대체 연료로서 saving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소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 연료의 비율이 오른쪽 표에 있는데 가장 많은 게 산업 폐기물이고요. 그 다음이 어떤 침전물, 그리고 폐타이어, 건축 폐기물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학적 연료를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생물학적 연료란 거는 그 이제 어떤 식물이나 동물성 이런 것들의 말하자면은 사체나 부산물을 태워서 연소를 시키면은 다시 토양으로 돌아가면 땅으로 돌아가는 생물학적 순환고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는데, 저자는 이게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연소 시 이런 생물학적 그런 연료를 사용할 때도 굉장히 많은 독성 물질이 배출되고 잔여물도 이게 화학적으로 이제 변형된 거다 보니까 대지나 숲에 이제 매장하기가 그게 토양 성분과 맞지 않고 적절하지 않다고 합니다. 일단 시멘트가 이제 생성되는 과정을 보자면은 먼저 탄산칼슘을 갖다가 가열하게 되면은 산화칼슘과 이산화탄소가 나오게 돼서 이때 나온 이산화탄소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산업 과정에서 CO2 배출량의 55%, 즉 절반이 넘는 그 CO2 배출 비율이 있고요. 근데 이게 바로 저희 근대화 이후에 시멘트 산업이 본격적으로 커지면서 기후 피해 배출량이 이 정도로 이제 많이 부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몇 십여 년간 시멘트 생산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매우 증가했고, 그리고 건축 자재로서 이 시멘트가 주된 재료인 콘크리트 건물에 대한 비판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또 이 CO2가 많이 배출되는 건물은 또 CO2 환경평가 인증서를 이제 발급받아야 되는데 이것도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어서 일단 새로운 시멘트의 생산 방식을 개발할 필요가 이제 있다고 대두됩니다. 그래서 생산 과정에서 이 CO2를 얼마나 줄일 수 있냐가 새로운 시멘트 개발의 주된 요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멘트가 이제 저희가 제일 아는 기본적인 포틀랜드 시멘트가 기본이고, 이것에 따라서 CEM 1, 2, 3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이 매겨지게 되는데, 그 유형별 CO2 배출이 가장 많이 줄어드는 것은 그 제일 마지막 CEM3 단계인, 즉 CO2 절감 효과가 마이너스 30%, 60% 정도 되는 시멘트가 존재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사용하기가 그 정답은 아닌 게 이게 용도별로 시멘트의 응결도나 어떠한 그 사용 용도 그리고 사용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떠한 건축의 어떤 부분을 사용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이거를 결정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지금 이 CEM3 단계는 만능 해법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CO2 배출량 감소의 방법이 있는데 이 시멘트 클링커라는 그 것이 이 밑에 있는 그런 이런 자갈 같은 그 처음에 이제 시멘트를 만들기 위한 원석인데 이것들을 비산재나 기포 콘크리트 과립 등으로 대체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추가 첨가물을 할 때 강화 포졸란, 탄슬레이트 등을 첨가하면 CO2 배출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철강, 즉 금속에 대해서 말할 건데 그 금속 산업과 이 시멘트 산업이 매우 큰 연관성이 있는데 왜냐하면 그 철강 재련에서 나온 부산물인 슬랙을 이용해서 시멘트를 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 시멘트의 주된 재료로서 사용되는데 이 아래에 있는 도표는 철강 산업에서 나온 그 슬래그를 어디에 얼마큼 쓰느냐가 이제 나온 도표인데 가장 88.9%, 즉 90% 가까운 양이 시멘트 제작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건축자재의 혼합으로 이제 슬랙을 사용하기도 하고 기타 골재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시멘트 생산 시 계속 나오는 얘기인데 CO2 배출량 감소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하는데 저희가 처음에 만든 보여드린 그 시멘트 생산 단계, 즉 CO 탄산칼슘이 이제 그 가열되는 상황에서 CO2 발생량을 줄이는 게 가장 1단계 목표고요. 2단계는 그 시멘트가 콘크리트가 될 때 거기서 이제 1단계에서 나온 CO2 저감된 시멘트를 사용하고 그리고 골재를 사용해서 CO2를 흡수하는 방안을 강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그 책에 나온 정도만 이제 이해하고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는데 일단 이 방안이 뭐가 있냐면은 재활용 콘크리트에서 나온 골재들을, 즉 기존 콘크리트 건물을 이제 폐기하고 나온 골재들을 액체 CO2에 약 2시간가량 저장하게 되면은 이게 액체 CO2인지 일단 어떤 공기 CO2인지 아무튼 그 흐르는 CO2 이 정도로 표현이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2시간 저장하게 되면은 약 10kg의 CO2 큐빅미터의 골재가 CO2, 아, 10kg의 CO2가 그 부피가 골재에 화학적으로 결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CO2를 흡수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일본에서 어떤 사례는 다이세이라는 이런 건설사에서는 시멘트의 부산물을 또 다른 방식으로 억제해서 그 CO2를 약 80%가량 감소를 했다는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이제 시멘트 생산이 아니라 콘크리트 생산 단계에서 그 가공하는 동안 추가로 탄산칼슘을 형성한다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 반응을 다시 역반응을 일으킨다는 뜻인, 그러니까 시멘트의 주된 원료인 이 탄산칼슘을 어떻게 만들어서 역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원재료인 탄산칼슘을 형성해서 그 탄산칼슘 내를 형성할 때는 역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CO2가 원래는 떨어져 나오는데 다시 붙게 되니까 이거를 70에서 170kg가량의 CO2를 다시 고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탄산칼슘은 다시 쓰이거나 아니면 뭐 어떻게 폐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그 약 그 제가 이게 단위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떤 콘크리트 얼마 생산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단위 콘크리트 생산량당 약 마이너스 55kg의 CO2를 흡수하는, 즉 음의 배출량을 갖는 콘크리트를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시멘트는 어쩔 수 없이 그 공정상 그 CO2가 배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양의 배출량이 있고요. 근데 콘크리트 생산 단계에서 어떤 식으로 화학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면은 총 그 콘크리트 생산 시 음의 배출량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멘트의 용도와 사용량에 대해서 보면은 건설 산업이 거의 유일한 시멘트의 사용처입니다, 현재. 그리고 나머지 사용처는 이제 토양이나 지반 안정화를 위해서 시멘트를 사용하긴 하는데 그거는 정말 극히 일부가 되고 거의 모든 대부분은 시멘트는 곧 건설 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난 15년간 아래 도표에서 보시면 94년부터 2017년까지 길게 있는데 그 시멘트 사용량은 중국의 이런 산업화와 급격한 경제 발전으로 인해서 그 약 2배가량 증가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전체 그래프가 이렇게 위에 제일 하얀 선으로 가고 그 나머지 그 노란색 선이 이제 그 전체 그 다른 세계고, 중국은 그러니까 이 빨간 선과 노란 선을 합하면 파란 선이 되는 건데요. 이제 거의 중국의 그 그래프의 상승도와 전체 이제 그 세계의 그래프의 추세가 맞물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독일의 시멘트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냐 보면은 마찬가지로 대부분 다 주거인데, 그 건축물 분야인데 주거용 건축물이 3분의 1가량, 비주거용도 3분의 1가량, 그리고 토목에서도 3분의 1가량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또 콘크리트에 대한 비판이 이제 항상 있어 왔는데요. 이제 지구온난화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그런 물질 중에 하나가 되고, 그리고 콘크리트의 그 비판에도 불구하고 근데 콘크리트의 저렴한 비용, 견고성, 수밀성, 방음 능력, 내화성, 시공성, 물량, 즉 건축에서의 그 필요한 아주 근본적인 이런 <clears throat> 요구 조건을 깔끔하게 이제 만족시킬 수 있는 재료가 콘크리트 이외에 찾기 힘들다는 것이 이제 그 콘크리트 사용에 대한 이유가 되겠고요. 그리고 근데 이 콘크리트를 이제 앞으로 친환경적인 이유로 인해서 단기 중기적으로 대체할 수 있냐 하면은 그것도 아직은 대체할 방안이 없다 해서 콘크리트 자체를 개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것에 대한 것은 2권에서 이제 말씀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모래와 자갈에 대해서 보자면은, 이 모래와 자갈은, 모래는와 자갈은 같은 물질인데 이 크기에 따라서 그냥 다르게 분류한 것입니다. 모래는 직경이 0.063에서 2mm 정도인 것을 모래라고 하고, 자갈은 2에서 63mm 정도를 자갈이라고 그 유럽 표준 그 산업 규정에서 이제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퇴적암입니다. 이 퇴적암이라는 것들은 이제 오랜 시간 그 물이나 바람에 의해서 풍화되고 이동해서 이제 생성된 것들이고요. 다시 말하자면은 이 질량이 가벼울수록, 즉 작은 모래일수록 더 멀리 바다로 이동해서 바다에서 제가 그 더 직경이 작은 그런 골재가 필요하다 하면은 바다에서 이제 채취하는 게 더 맞겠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람과 물에 의해서 풍화되기 때문에 둥근 모서리를 갖는 게 이제 특징이고요. 광물의 종류는 관계 없습니다. 근데 영어권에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독일어권 책을 보고 있으니까 영어권에서는 모래와 자갈 모두를 이제 모래라고 하면은 이 모래 자갈 둘 다를 이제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독일 건축가들이 이제 영어권에서 프로젝트를 한다게 된다면은 그런 물량 산출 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제 모래를 먼저 보자면은 모래는 바람에 의해서 주로 운반되기 때문에 풍화돼서 거의 구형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많이 그게 풍화가 된다고 하면은 거의 원형에 가까워지게 되면은 이게 콘크리트의 생산 골재로서의 그 용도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추측하기로는 그 골재성으로 너무 구형이다 그러면 그게 유동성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견고성을 좀 이제 얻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오히려 사막 국가들이 모래가 많다고 생각하지만 대부분 다 풍화된 거의 구형에 가까운 모래들이어서 오히려 콘크리트를 쓰고 싶으면은 모래를 수집해야 되는 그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래 생산이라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추정하기가 되게 어렵긴 한데, 왜냐면 이제 어떤 식으로든 광산이나 이런 게 특별하게 있는 게 아니고 그 직접 채굴하게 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 추정치가 여기 40에서 50 기가톤이라고 되어 있는 이거는 모래라는 것은 굉장히 무거운 광물이고 많이 쓰이고 그리고 거의 모든 지역에 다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발생하는 모래는 지역에서 사용되는 게 일반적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리고 그 한 해 동안에 일어나는 건축 행위를 이제 역추적해가지고 이제 나온 추산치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약 전 세계 모래의 3분의 2가 중국에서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4년간 중국에서의 모래 사용량은 지난 100년간 미국에서의 모래 사용량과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동남아시아 쪽 위주로 싱가포르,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에서는 이 전체적으로 국토 면적이 120제곱킬로미터가 늘었는데, 이제 이들 나라들이 이제 총 수입한 모래는 약 5억 톤이라고 하는데, 주로 베트남에서 이제 수입을 하다 보니까 그 베트남 메콩 삼각주에서 그 퇴적돼야 될 모래가 이제 점점 더 채굴되니까 그 이제 삼각주가 침식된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네, 자갈을 보자면 자갈은 이제 모래보다 더 크죠. 근데 크고 덜 풍화가 돼야 되니까 더 모래보다 희귀하게 추출되긴 합니다. 하지만 사용 빈도가 더 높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콘크리트의 골재의 35%가 모래지만 65%가 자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자갈이 모두가 아니고 다른 쇄석 같은 것도 이제 포함될 수 있지만 더 건축적으로는 사용 빈도가 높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초공사에 사용된다는 점인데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건축이나 도로의 기초에는 항상 그런 그 자갈이 쓰이는데, 저도 이번에 잠깐 검색을 해보니까 그 자갈을 이제 기초공사에 쓰는 이유가, 즉 흙 바로 위에 자갈을 놓는 이유가 모세관 현상을 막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이게 과학 책에 나온 제 그래프를 따왔는데요. 이제 모세관 현상이라고 한 것은 관의 직경이 작을수록 그 물이 더 높이 올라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한 관의 직경이 한 1mm쯤 되면은 거의 물은 30mm 정도 이제 쭉 그 관을 타고 올라오는 현상이 있는데요. 근데 만약에 모래로 된 그런 콘크리트가 직접 그 지하수나 뭐 그 땅의 지표면에 있는 그런 수분과 만나게 되면은 그 매우 작은 직경으로 굉장히 높은 모세관 현상으로 그 물을 이제 실내로 침투시킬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지만, 자갈은 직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모세관 현상을 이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관 현상을 막기 위한 자갈의 특성 때문에 그 기초공사에 많이 쓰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모래와 자갈은 <clears throat> 다른 자원과 마찬가지겠지만 자원 매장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잘 인식하지 못할 뿐이고요. 근데 현재 지금 특히 중국의 산업화와 맞물려서 퇴적되는 속도보다 자원 추출로 인한 제거 속도가 빠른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상황을 보면 독일은 대부분 이런 지역들이 자연 경관 보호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일단 모래와 자갈 채굴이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그 자갈이나 모래를 채취해야 될 그런 사유지에서 그런 주로 농장들인데 농부들이 경작지의 지가가 최근에 많이 상승해서 그리고 그 원료 추출에 협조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일도 2017년에 처음으로 그 모래와 자갈 수급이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rural한 지역에서 이제 발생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난 17년간의 그런 도표를 보자면은 원자재 가격이 30% 상승했다고 나와집니다. 즉 거기 있는 그 파란색 이제 그 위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은 30% 정도 이제 가격이 상승했고요. 그 아래는 이제 모래 생산량인데 이렇게 쭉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결국에는 그 생산량 그 가격을 못 따라가고 있는 지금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속 철강을 볼 텐데요. 이 용어는 저도 정확하게 제가 어떤 거를 사용해야 될지 금속 철강 혹은 다른 용어들이 특히 이게 용광로나 이런 제련 과정에서의 용어들이 많던데 제가 어떤 거를 사용해야 될지 적절할지 몰라서 일단은 지금 혼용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먼저 생산량을 보자면은 2019년 철강 생산량은 1.9톤이고요. 한 40년 전 대비 160% 정도 성장을 했고, 그리고 건설 산업이 시멘트랑은 달리 그래도 조금 한 절반 정도 수준, 그러니까 철강 소비의 절반 정도 수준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비율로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별 철강 생산량은 중국이 역시 가장 높은 53%를 차지하고 있고요. 철의 생산량을 보면, 생산 과정을 보면은 이 산화철을 일산화탄소와 이제 용광로에서 아주 뜨거운 그 열기를 가하면은 이제 철이 만들어지고 그 부산물로 CO2가 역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철 1톤 생산할 때 CO2는 0.4톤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생산 과정, 즉 아까 저희가 처음에 시멘트에서도 잠깐 나온 개념이긴 한데 이 생산 과정에서 또 나오는 CO2가 추가로 2톤이 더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 배출량, 즉 이거를 만들기 위한 기반 에너지, 에너지나 전기나 열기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물론 그것도 일단 에너지가 발생하긴 하지만 가장 최근에는 그 연소 과정을 거치지 않는 에너지 생산을 통해서 그 최소 0톤, 그러니까 에너지 배출량을 0톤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배출량을 만들 때 발생하는 CO2가 0톤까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2톤이라는 숫자, 생산과정 배출량 2톤이라는 숫자는 뭐냐면은 저희가 일반적인 제철 용광, 그러니까 연료로 가열하는 것이 아니라 전기로 이제 가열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것도 50%가 줄인데 그 50% 줄인 값이 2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소 철 1톤 생산량당 CO2 2.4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생산 과정에서 배출하는 CO2도 줄이자 하면은 그 산화철을 일산화탄소와 결합시키는 대신에 수소와 결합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부산물로 물이 나오게 되고요. 근데 이것은 그 막상 보면은 굉장히 ideal한 방법이긴 한데 생산 공장이 지금 위에 걸로 이제 지금 다 픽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인프라를 바꾸려면 막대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수소를 통해서 환원하는 방식은 CO2를 완전히 절감할 수 있는 그 미래 산업 구조입니다. 그래서 2019년 전기철강, 즉 앞서 말씀드린 그 용광로에서 전기를 통해서 생산하는 그 방식은 0.57 기가톤이고요. 일단 에너지 소비량이 현저히 적기도 하고 배출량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장점에도 불구한데 일단 현재 추세는 몇 년간 생산량이 감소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용어가 번역이 약간 왔다 갔다 한데 전기 철강의 밑에 있는 전기 강판이라는 이런 수치고요. 그래서 지금 용광로 생산이 지금 더 1.33 기가톤으로 더 많고 약 2.5배가량 많고요. 그리고 전기 철강 생산량이 0.57 기가톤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너지 소비량을 보시면은 그 현저히 적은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별 철강 소비량을 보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토목과 건축에서 52%, 즉 절반 넘는 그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가 이제 기계 혹은 또 이런 금속 제품이나 그런 자동차 산업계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철강 산업의 에너지 소비 비율은 그 전 산업계 중에 2위가 되고요. 산업 부분 CO2 배출량은 28%를 차지하고 있고 전 세계 CO2 배출량은 8%로 최대라고 합니다.
이제 그 철강은 근데 품질 손실 없이 무제한 이제 용해를 시키고 다시 재사용하고 이게 가능한 그런 물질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재활용할 때 무턱대고 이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구리 함량을 조절해서 이 프로세스를 잘 조절해야 그 굉장히 적절한 강성과 연성을 갖춘 철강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 적절한 구리 함량의 퍼센티지는 0.2에서 0.35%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는 철강 생산이 이제 2019년 3,960만 톤이 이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독일은 이미 100% 전기 철강 공정 방식으로 이제 생산 중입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차트는 이제 독일 철강의 자재 흐름인데요. 일단 이 단위가 뭔지 아마 정확하지는 않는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 이제 가장 많은 비율로 이제 철강이 생산되고 있는 비율이 고철입니다. 즉 차량 및 전자기기에서 재활용된, 그러니까 다른 제품으로 일단 쓰였던 것 철강을 다시 쓰는 건데, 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든 여기 보시면 구리 함량이 좀 다른 그런 성분이 다른 철강 철들이 있는데 이게 되게 많이 다른 그런 혼합, 그러니까 철강들을 혼합시켜야 돼가지고 좀 더 공정이 복잡하고요. 근데 그 Neuschrott이란 거는 거의 양은 비슷한 그 양이 생산되고 있는데, 재활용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폐기철이라고 제가 번역을 했고, 다시 말하자면은 철강을 가공하는 중에 그 제철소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입니다. 그래서 좀 더 순수한 그 혼합 성분이 있어서 가공이 더 쉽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폐기철들을 또 수입하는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리고 생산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는 Eigenschrott은 그 제철소에서 공정 과정 중에 용광로나 어떤 그 전기 생산에 거기서 이제 나오는 부산물들, 거기서도 이제 일부 철 찌꺼기들이 있어서 그것도 꽤 많은 거의 이 고철의 5분의 1에 달하는 양들이 또 이제 재생산 그런 사이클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 제철소는 이제 고철 및 폐기철의 양을 이제 점점 늘리고 있는데 2007년 580만 톤에서 2017년 710만 톤으로 이제 생산량 및 재활용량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나머지 뻗어나가는 곳이 이제 다 어디에 쓰이는지, 즉 수출되거나 뭐 다른 산업 분야 혹은 뭐 제품을 만들거나 차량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쓰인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그 발제가 끝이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시멘트, 콘크리트가 현재 대체 불가능한 요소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지금 건축 산업에서 어떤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정말 다른 재료로 대체가 불가능한지, 다시 말하자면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시공성이나 경제성, 뭐 구조의 그 견고성들을 대체할 만한 지금 현재의 건축적인 그런 방법이 없는지, 그리고 철강 및 골재의 재활용이 지금 또 대두가 많이 되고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것들을 할 때는 건축 단순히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어반 마이닝을 통해서 일괄적으로 폐기철을 줍는다기보다는 어떠한 건축의 생성 시에 허가가 필요하듯이 그런 철거를 고려한 그 사전 계획이라든지 철거 시의 허가라든지 어떠한 절차나 단계가 필요할지에 대해서 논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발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